안녕하세요, 윤범TV 윤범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신청요리, 에어프라이어로 간단하게 만드는 닭가슴살 구이. 제 친구 중에 쇠질의 미친놈이 있는데 그 친구가 신청해준 요리예요. 헬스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식단 관리가 진짜 중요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닭가슴살을 많이 먹게 되는데 좀 맛있게 먹고 싶다, 그러면서도 조리 방법도 좀 쉬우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의 닭가슴살을 해볼 겁니다. 후추, 맛소금, 마늘가루까지 해서 기본으로 만드는 닭가슴살 버전 첫 번째, 두 번째는 좀 더 맛있게 옵션들을 활용해서 먹는 방법. 대신 어려운 재료는 좀 뺄 거예요. 강황가루는 카레가루로 대체할 거고, 그래서 이건 빼고, 닭가슴살이 지방이 없다 보니까 뻑뻑하잖아요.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특별히 뭐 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약간 매콤하면 좋으니까 케이준 스파이스하고 KM 페퍼 이 두 가지를 쓸 건데 이거 두 개도 빼고 청양고추 매운맛으로 대체해 줄 거고, 계피가루는 진짜 순수하게 옵션이에요, 옵션. 그러니까 요약하면 두 번째 버전은 계피가루, 청양고추가루, 카레가루 이렇게 세 가지를 더 추가해서 좀 더 맛있는 고급 버전. 세 번째 버전은 치킨 분말가루를 이용해서 만드는 정말 맛있는 버전. 전지분유부터 설탕, 풀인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진짜 맛있는데 칼로리가 다소 높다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참고용인데 이렇게 기성품이 있어요. 기호에 맞게 뿌린 후 구워 드세요. 치킨용 닭가슴살 구이 등. 이거 그냥 뿌려서 먹으면 되거든요. 근데 대신 완제품이다 보니까 가격이 좀 다소 높아요. 헬스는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닭가슴살을 적은 양도 아니고 장기간 꾸준히 계속 섭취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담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완제품보다는 여기 있는 간단한 재료들, 제가 일부러 그래서 간단하게 한 거거든요. 요 간단한 원재료들을 사면은 굉장히 저렴하고 용량이 많잖아요. 그래서 오랫동안 자기 기호에 맞게 먹을 수 있는 거죠. 자기가 좋아하는 맛을 좀 더 넣고 배율도 바꿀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점이 있긴 있어요. 직접 만들어 먹으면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전부 다 에어프라이어로 간단하게 해줄 거고요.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깜빡했는데 오늘 쿠킹클래스 진행할 거예요. 일단 닭가슴살을 물기를 제거를 꼭 해주세요. 이 작업이 오늘 제일 중요하거든요. 냉동 제품이든 해동 제품이든 똑같이, 냉동도 어차피 해동을 할 거 아니에요. 해동을 하면 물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꼭 요 작업을 귀찮더라도 키친타올로 꼭 제거를 해줄 것. 몇 번씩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. 닭가슴살 다 닦아주고 밑에 판 같은 거 있으면 판에도 물기가 당연히 있으면 안 되겠죠? 그러니까 판도 당연히 물기를 닦아주고, 닭가슴살 끝에 보면은 미처 제거되지 않은 지방 같은 게 있는데 이런 건 손으로 이렇게 뚝뚝뚝 떼주면 쉽게 떼지거든요. 굳이 귀찮게 가위 쓰지 마세요. 이것도 닦아야 되잖아요. 설거지가 늘어나요. 요리는 항상 쉽게 쉽게. 첫 번째 약식 버전. 앞 뒷면 골고루 소금 살짝 뿌리고 후추는 살짝 넉넉하게, 마늘가루도 넉넉하게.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버전은 끝. 두 번째 버전도 첫 번째하고 똑같이 진행을 해준 다음에 카레가루 살짝 뿌려주고 청양고춧가루도 톡톡톡 뿌려주고 마지막으로 계피 솔솔솔 뿌려가지고 마무리해주면 끝입니다. 이게 첫 번째 완전 기본이고요. 이게 두 번째 기본에 옵션이 좀 들어간 거. 딱 봐도 때깔이 다르죠. 그러면서도 칼로리가 높고 막 그런 거는 안 넣었으니까 둘 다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, 운동하면서. 세 번째 방법은 제일 쉽죠. 분말가루 배합을 미리 해놓은 거니까 믹스 만드는데 5초에서 10초. 미쳤죠, 미쳤어. 특히 아침에 바쁠 때 아니면 귀찮을 때 먹. 그리고 요 덩어리 하나 남은 거는 아까 제가 시제품 보여드렸죠. 그거 뿌려가지고 요거까지 비교해 드리는 걸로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에어프라이어에 180도 15분 해줄게요. 원래 여기서 기름을 뿌리면 더 맛있는데 오늘은 운동하는 사람들을 위한 요리니까 기름은 안 뿌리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팁을 하나 주면은 저처럼 시간을 따로 맞추는 게 좋아요. 기계를 너무 믿지 말고. 얘가 안 맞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. 그럼 15분 뒤에 뵐게요.
15분 됐고 바로 까보면 제일 기본으로 한 첫 번째, 옵션을 추가한 두 번째, 치킨 분말가루로 만든 세 번째, 시제품으로 만든 네 번째. 단면은 요런 느낌. 안에 되게 잘 익었죠? 요거 참고해서 온도랑 시간 맞춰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맛을 한번 봐야 되니까 그냥 닭가슴살 삶아서 먹거나 그런 것보다 훨씬 맛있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두 번째, 확실히 옵션이 들어가니까 훨씬 맛이 고급지네. 세 번째는 치킨 가루로 만든 거. 요거는 안 먹어봐도 무조건 맛있을 건데 얘는 재료가 정말 복잡하긴 한데 한번 만들어 놓으면 진짜 후회 없을 거예요. 시제품으로 만든 거 네 번째. 나쁘진 않은데 시제품보다 오히려 이거 옵션 넣어가지고 한 요 두 번째가 더 맛있는데, 제품이 나쁘다는 아닌데 가성비 측면으로는 잘 모르겠다. 저거 생각보다 가격 비싸. 나는 그냥 편하게 완제품 먹으려면 시제품 사서 드시면 되고, 아 나는 정말 간단하게 먹을래? 첫 번째. 조금 옵션 추가해서 좀 더 맛있게 먹자. 두 번째. 나는 너무 빡세게 운동하고 막 다이어트 하는 것도 아니니까 칼로리가 어느 정도 있어도 닭가슴살 먹으면서 맛있게 먹고 싶다 하면 세 번째. 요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말하지만 simple is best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뵐게요.